아픈 모습도 동정받는 것도 타고난 외모와 단련 덕분이다. 상대방 자존감을 지켜주는 외모에 대하여.
끼남은 아프지 않아도 아픈 사람 같은 느낌이 있는데, 어, 아, 나는 계속 아팠거든, 몇 주 동안.
뭐요? 아, 맞아요.
너, 나는 애들이 아프진 않은 것 같다 그래가지고, 야, 이게 이미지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이게 이미지가 중요한 거예요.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선생님은 이제 이것도 연습이라고 하면 연습이죠. 티를 내는 것도 이제 <laughs> 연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너는 근데 티를 많이 내면서 살아봤잖아.
많이 내면서 하니까 익숙해져서 이제 어 얘는 뭔가 아픈데 뭔가 숨기는 척 하는 것 같네.
어, 어. 아, 너가? 아, 너가?
아, 그러니까 예.
너 이미지가?
이미지가 뭔가 아픈데 이제 안 아픈 척 하는 것 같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 아마 사람들이.
어. 그, 그러니까. 그래서
이 남자는 지금 기분이 나쁜 게 아닙니다. 평상시 표정일 뿐입니다. 그 표정은 손해도 가져오지만 좋을 때도 있습니다.
일단은 모르겠어. 나는 운명이라고 생각해.
아, 운명도 있고.
어, 그냥, 어, 옛날에 이 얘기했잖아. 우리 사장님 뭐, 운이 좋으신 분이라고 하잖아.
그렇게 생각하죠. 아, 역대급으로 이 사람은 잘 풀렸구나, 인생이.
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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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너도 사실 운은 나름 좋은 편이잖아.
너무 좋은 편이죠.
어, 근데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래 보이진 않거든.
음,
어, 너가 우울한 느낌이 살짝 있으니까 안 좋은 일이 있나 보구나.
우울한 느낌. 그러니까 그,
아, 어,
그러니까 인생이 잘 풀린 것 같아 보이지 않죠.
어.
그는 유튜브에서도 질투를 받아본 적이 없었다.
너 보고 막 거기에 댓글에 이런 거 나오잖아. 끼남 보면서 사람 심성이 너무 곱다.
아, 그거는 메이킹을 한 거, <laughs> 메이킹을 한 거니까 그런 거죠.
아니 뭐 틀린 말 한 건 아니잖아. 너가 뭐 거기서 이미지 관리한 건 아니었잖아 그때.
뭐 그건 한데. 음. 그러니까 제가
응. 나, 응.
생각을 해봤을 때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뭐?
제가 겉모습을 보면 남이 질투할 만한 게 없잖아요.
응. 어, 맞지. 그런 게
그게 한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모든 뭔가 겉으로 보든 아니면 뭐 스펙 같은 걸로도 보든 근데 남들에게 질투를 살 만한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전체 모든 게
학교도 깔끔하게 숭실대 정도면 질투할 만한 느낌은 아닌데 또 나쁘진 않아 보여.
질투할 만한 게가 아닌 거죠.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지.
진짜 그냥 평범한 사람의 이제 전형적인 모습이니까 그게 이제 비호감으로 다가가지는 멋지고 튀는 사람을 좋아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거죠.
어. 음, 음, 근데 음, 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 정말로 어떤 업적을 내서 우리까지 기뻐야 돼. 손흥민처럼. 그러니까 우리까지 기쁘게 했어야 <laughs> 된다는 거지. 저 사람만 이득이 된 거에는 사람들이 열광하지 않더라고.
음. 아니면 욕 먹으면서 인기 많은 사람들은 많지.
그런 사람들이랑 많죠.
재능 있으면서 그런 사람들은 많지.
결국에는 인기가 있으면 안티도 있는 거잖아요.
음. 평범한 사람들이 그런 거를 안고 살아가는 게 어렵거든. 그리고 나도 평범한 사람이라서 그렇게 안티를 안고 사는 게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 아마 유튜버들도 되게 힘들 거야.
아, 그것 때문에 막 정신병 약 먹는다 그런 사람들도 많잖아요.
음, 아닌 척 하는 거지.
맞죠? 그리고 또 금융치료가 되니까 이제 버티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그렇지. 금융치료가 제일 중요하지. 삐나물의 주인공 내세운 작전은 참 좋았긴 했는데, 그거 네가 되게 하고 싶어 하고.
맞죠?
근데 네가 그거 이행 능력이 조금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의도한 바랑 똑같이 나오진 않았지.
떨어지는 맞죠?
근데 내 생각에는 서서히 맞춰지고 있는 것 같아. 오래 걸리긴 했지만.
맞죠?
음, 음, 맞아.
이제 조금 그래도 방향성을 본 것 같긴 한데 그걸 잘 진행을 해봐야죠.
음.
나는 외모에 컴플렉스가 있다. 머리도 크고 여드름도 많으니까. 하지만 나도 모르게 내 외모의 장점을 이용하고 있었다. 나도 내 모습의 단점이 아닌 장점을 찾아보려고 한다.